아, 여러 사람 모아놓고 그 앞에서 이렇게 욕을 한다고요? 연설을 하듯이?
네.
시읍 비읍 막 이런 거 써요?
네.
이 시대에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하이 빕스! 안녕하세요, 애슐리입니다. 오늘도 어떤 익명의 분을 모시고 진행을 해볼 텐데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저는 현직 웨딩 플래너입니다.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는 분도 상당히 계실 것 같거든요.
결혼 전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이고요.
네.
그래서 뭐 웨딩홀이라든지 스드메, 허니문, 뭐 혼수 기타 부분들까지 신랑 신부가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스타일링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예산이나 이런 것들 고려해서 기획을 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삼 년 동안 일을 해보시니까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런 웨딩 플래너의 본질들 있잖아요. 그런 것과 정말 가깝게 일을 할 수 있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웨딩 플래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웨딩 컨설팅에 속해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웨딩 컨설팅에서 요구하는 업체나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신랑 신부가 정말로 원하는 업체가 아니어도 추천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좀 중개 역할밖에는 하고 있지 않지 않나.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제휴 업체가 일단 일 차적으로 있고요. 제휴 업체들 중에서도 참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낸 주력 업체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래서 신랑 신부가 정말로 이제 원하는 업체 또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업체가 있다고 해도 그런 주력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거든요.
네.
플래너들도 사실은 좋아하는 업체나 신부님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업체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컨설팅에서 어느 정도 제한을 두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 항상 매너리즘에 빠지기는 해요.
음.
플래너님들 돈 많이 버시나요? 저 그것도 좀 개인적으로 궁금했거든요.
고객분들이 굉장히 플래너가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데 보통 그렇지는 않아요.
네. 아,
일단은 기본급이 보통 없는 경우도 많고요. 기본급이 있다고 해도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네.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컨설팅이랑 플래너가 나눠서 받게 되거든요.
네. 네.
기본급이 없는 경우에는 오십 대 오십으로 진행이 되기도 하지만 기본급이 조금이라도 있는 경우에는 삼십 대 칠십으로 해서 플래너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수익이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네. 음.
아니, 기본급 삼십에서 오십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숫자인데
차비도 안 나오는.
밥도 싼 거밖에 못 먹겠는데요?
그쵸. 근데 이제 끼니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거르기도 하고 정말 컵라면 이런 걸로 때우기도 해요, 점심을.
뭐 겉보기에 그렇게 약간 화려하고 꾸미고 다니시고 이런 것들이 다 그냥 보여지기 위해 노력하시는 부분들이었구나.
그렇죠. 아무래도 또 고객분들을 만나고 대해야 되니까 꾸미는 데 대한 비용으로 조금 많이 지출을 하게 되고,
플래너님들의 나이대는 조금 평균적으로 어떻게 되는 편이에요?
음, 나이대가 이제 뭐 많은 플래너분들도 분명하게 계시기는 한데 아무래도 플래너는 조금 장기적으로 일을 하기에는 많이 힘든 편이에요. 이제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건강을 좀 챙기기 어려운 그런 스케줄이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나이대가 조금 어린 이십 대, 삼십 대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제가 이십 대 초반이 많다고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어려 보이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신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계약서 안 쓰고 일하는 플래너들도 굉장히 많아요. 보통 계약서를 작성을 하더라도 좀 정확한 고용계약서가 아닌 경우도 많아서.
저, 저희가 알고 있는 플래너들은 거의 정규직이 아닌 셈이네요.
그렇죠. 심지어는 비정규직도 아니고 뭐 계약직도 아니고 조금 이상한 형태로.
알바?
알바도 아니죠. 계약서를 안 쓴 경우에는 정말로 유령처럼.
진짜요?
회사에서는 사실 이 사람이 회사를 다니고 있는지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이 없는 거죠.
아니, 우리나라에서 계약서를 안 쓰고 사람이 일을 할 수 있는 나라였나요? 이 시대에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너무 놀랍네요. 그로 인해서 받는 고객들의 피해도 있을 것 같거든요.
보통 플래너가 체력적인 이유로 정신적인 이유로 힘이 들어서 이제 일을 그만두게 되면 다른 플래너분들에게 이제 인수인계라고 해서 고객분들을 넘겨주고 오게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많이 경험하셨을 것 같은 플래너 변경, 교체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건데, 보통 고객님들은 컨설팅을 보고 계약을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이제 책임져 주겠다고 한 플래너를 보고 계약을 한 건데 담당자가 변경되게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아무래도 불안한 마음이 당연히 있으실 거예요.
음.
어, 원래는 그냥 일반 사원급의 플래너였다가 그래도 팀장급으로 바꿔주셨다. 그래서 다행이다 라는 워딩을 쓰셨어요.
음.
그게 다행인 건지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채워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직급이 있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고, 그리고 사실 직급이 높다고 해서 나랑 취향이 맞거나 나를 잘 진행해줄 수 있는 건 또 아니거든요.
저,
이제 처음 보는 또 담당자랑 진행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당연히 피해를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알지 못한 비하인드 에피소드? 이런 거 조금 더 들려주세요.
계약건이 사실 없으면 수입이 없게 되는 거고, 계약건이 많으면 수입은 나는데 아무래도 고객 한 분 한 분 챙겨드리기로 약속을 하고 계약을 진행한 건데 그런 부분들이 지켜지지 못할 때 플래너들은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럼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실수로 놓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래서 보통 플래너들이 신부님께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 먼저 꼭 여쭤봐, 물어봐 달라고, 분명히 놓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궁금한 거를 이제 먼저 물어봐 달라라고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편이죠.
아, 깨달았다, 지금. <laughs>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구나.
네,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말씀해달라라고 하는데 신경을 제가 백 퍼센트 다 쓸 수가 없어서.
아.
이것도 궁금했어요. 박람회에 이제 고객분들이 가실 때 이런 걸 물어봐요. 아, 그냥 견적만 받아보고 상담만 받아보고 박람회 계약 안 하고 나와도 돼요?
음.
그런 예신 예랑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면 당일에 당장 계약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또 플래너 입장에서는 계약에 대한 압박도 있고 바쁜 와중에 나와서 이제 상담 진행한 거기 때문에 안타깝죠. 아쉽고.
오늘 계약하셔야 이게 여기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다른 거는 금액적인 혜택이 이만큼이 들어간다. 뭐 꼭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정말 맞는 얘기인가요?
뭐 업체마다 다르기는 한데 업체에서 이제 정해놓은 이벤트 기간이 정말 끝나는 경우도 있기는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금액적인 변동이 물론 생기긴 하겠지만 그게 보통 박람회 그 이틀, 뭐 주말 이틀을 한정으로 이벤트 가격을 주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음.
사실 오늘 하나, 내일 하나 금액은 똑같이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 자리에서 내가 상담을 뭐 두 시간이든 세 시간이든 진행을 했기 때문에 플래너 입장에서는 그 자리에서 계약을 성사시키는 게 아무래도 좋거든요. 또 컨설팅에서도 그런 압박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 당일 계약이라고 사실은 말장난을 해서 좀 현혹시키는 거죠, 고객분들.
현혹되지 마세요. <laughs> 어떤 플래너님이 조금 잘하시는 분일까요?
사실 잘하는 것보다는 정말 진심으로 안내를 해주고 또 나랑 스타일이 좀 잘 맞는 플래너랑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나랑 조금 이야기가 잘 통하고 스타일이 좀 잘 맞는 사람이 좋은 플래너가 될 수 있거든요.
웨딩 박람회를 가면은 무조건 랜덤 배정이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나와 맞는 스타일의 플래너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박람회를 한 곳만 가서 진행하시는 건 조금 아쉽게 되는 거죠. 처음 간 박람회에서 잘 맞는 플래너를 만난다면 너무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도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조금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질문들을 받았어요. 왜 워킹은 더 비쌀까?
보통은 이렇게 진행할 수 없도록 컨설팅에서 스드메 업체나 기타 이제 혼수 업체들에도 압력을 가하게 돼요. 어, 우리에게 주는 금액보다 고객에게 오픈되는 금액이 저렴하거나 비슷한 경우에는 이제 우리와 진행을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사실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개인 고객으로 고객을 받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컨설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 게 업체의 입장이기 때문에 보통은 개인 고객을 그냥 포기하더라도 금액을 높이 부르고 컨설팅에게 좋은 단가로 상품을 제공해 줄 수밖에 없어요.
네.
플래너들이 뭐 체육대회를 한다든지 아니면 팸투어를 떠난다든지 하다못해 회식을 할 때도 업체에다가 금액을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정말 저희들끼리 그냥 회식인데도 업체 대표님이 오셔서 인사도 하시고 하면서 금액적인 부분들을 다 부담을 하시게 되거든요. 조금
<laughs> 어, 대표님 저희 회식 중인데 좀 오실래요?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그래서 뭐 A 대표 뭐 화이팅 뭐 이런 거 하고 금액 해가지고.
뭐야? 아, 대표님 화이팅까지 해주신다고요?
어, 네, 맞아요.
와.
플래너님들한테 가하는 횡포, 그러니까 뭐, 뭐 폭언 이런 게 있다고 들어서 그런 얘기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플래너들이 여자 집단이다 보니까 조금 가벼운 그런 성희롱은 사실은 되게 만연해 있고, 폭언도 굉장히 생활화돼 있어요. 너네가 하는 게 대체 뭐가 있냐, 뭐 디비를 창출하기를 하냐, 계약을 하냐, 이런 식으로 사실은 인신공격까지도 진행을 하고 정말 욕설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제 개인적으로 한다기보다는 회의 때 하는 게 더 충격적이죠.
아, 여러 사람 모아놓고 그 앞에서 이렇게 욕을 한다고요? 연설을 하듯이?
네.
시읒, 비읍 막 이런 거 써요?
네.
와. 시읒, 비읍, 니은까지 써요?
어, 같이 쓰진 않는데 따로따로. <laughs> 아, 따로따로 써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욕을 듣고 저는 가만히 있는 게 너무 안타깝거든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한다고 해도 변하지 않을 거라는 거를 모두가 알고 있고, 슬프게도.
네.
그리고 이제 뭔가 내가 회사와 맞서 싸워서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진행하고 있는 고객들한테도 문제가 당연히 이제 생기게 되거든요.
고객님들한테 피해가 갈까봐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플래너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업계가 어떻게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플래너들의 근무 환경이 일단 개선이 되어야 될 것 같고, 뭐 기본급이라든지 퇴직금이라든지 사대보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개선이 되어야 할 거고요. 고객들을 위해서 정말로 플래너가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컨설팅에서 정해준 업체가 아니라 정말로 플래너가 추천해주고 싶은 업체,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에 맞는 업체 구성해서 안내를 줄 수 있다면은 좀 고객분들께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까 방금 퇴직금 얘기해서 궁금해졌는데 그럼 퇴직금도 없는 거예요?
없어요.
삼 년을 일하든 오 년을 일하, 일하든 그냥 일하고 끝?
네.
<laughs> 진짜 열받다. 아직은 막 싸워서 받아내시거나 이런 플래너님들 안 계신 거예요?
그런 사례가 있기는 해요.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진행할 수 있다면은 더 좋겠죠?
전국에 계신 플래너님들 이 컨텐츠를 보신다면 힘을 합칩시다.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보고 계시는 빕스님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다면?
어, 만약에 이제 박람회나 초대전에서 만난 플래너님이 비교하지 않아도 될 만큼 정말 마음에 드시면 사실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업체 추천이라든지 핸들링을 할 때 컨설팅의 그런 압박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신랑 신부님께서도 나한테 정말 어울리는 업체가 어떤 업체며 그런 업체들의 이제 후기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조금 찾아보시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플래너분들의 역량을 조금 잘 체크할 수 있도록 많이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용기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Midnight race with the touch over moonlit streets. Set it close, leave our skin on the West Coast heat. Hope the taste of your lips keeps me up for the rest of the night.